안녕하세요. 일러스트레이터 조한울입니다. 저는 수작업 라인 드로잉을 즐겨하고요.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소재들을 주로 그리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사람 그리는 것을 가장 좋아합니다. 평범한 일상 속의 모습이 그림을 통해 조금은 특별하게 보이길 바라며 작업하고 있어요. 이번 작업은 12월의 힐링이란 주제를 가지고 진행했습니다. 우선 나의 힐링 방법은 무엇이 있는지 생각해 봤어요. 그 첫 번째는 좋아하는 차 마시기. 추운 겨울 아침에 일어나서 마시는 따뜻한 차 한 잔의 효과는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온몸에 퍼지는 따스한 기운이 하루 시작을 기분 좋게 만들어주거든요. 기분 좋은 향기와 만족스러움을 꽃 모양으로 표현해봤습니다. 머리카락과 옷도 컬러링 해줍니다. 작업한 각각의 그림들을 하나하나 가위로 오려낼게요. 미리 작업해놓은 그림 위에 올려보아요. 두 번째 방법은 오래된 먼지 털어내기. 청소를 시작하기 위해 앞치마와 마스크를 착용하고요. 장갑도 잊지 마세요. 머리도 높게 묶어봅니다. 한 해 동안 쌓인 먼지를 털어내고 나만의 공간을 정리한 후 느낄 수 있는 개운함과 상쾌한 기분이 또 하나의 힐링이 아닐까 싶습니다. 컬러링을 마무리한 후에 가위로 잘라줄게요. 세 번째로 좋아하는 음식 만들기. 누군가를 위해 음식을 준비한다는 것은 기분 좋은 일입니다. 신선한 채소가 담긴 샐러드를 먼저 그려볼게요. 그 다음 파스타도 만들어 봅니다.
맛있는 딸기도 준비합니다. 따뜻한 차 한 잔도 빠질 수 없겠죠? 계란 후라이가 올라간 볶음밥도 그려봅니다. 식전에 먹기 좋은 빵도 하나 그려줄게요. 피클도 짠! 완성! 빈 공간을 디저트 와플로 채워줍니다. 마지막으로 계란 후라이가 올라간 토스트도 그려줄게요. 컬러링을 완성한 후 가위로 하나하나씩 잘라줍니다. 네 번째는 친구들과 시간 보내기. 친구를 그려줍니다. 목걸이도 그려줄게요. 신난 파티 주최자도 그려줍니다. 초대받은 또 다른 친구도 그려줄게요. 연말은 바빠서 만나기 어려웠던 친구들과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좋은 이유를 제공해주는 것 같아요. 컬러링을 완성한 후 잘라줍니다. 저는 12월 동안 매일 차를 마시고 미뤄두었던 방 정리를 끝내고 소중한 사람들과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시간을 보낼 것 같아요. 힐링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나의 일상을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사소한 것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12월을 따뜻하게 만들어줄 자신만의 힐링법을 생각해보세요.